여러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본 사람은 없다. 묘한 매력에 끌리는 카카오티비 오리지널 더듬이티비 우당탕탕 안테나가 누적 삼천만 뷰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다. 김동일 피디는 최근 더듬이티비 우당탕탕 안테나 종영을 맞이해 스타뉴스와 화상인터뷰를 진행했다. 우당테나는 언제나 대중들에게 나만 알고 싶은 가수였지만 이제는 모두가 알아주는 가수가 되기 위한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그린다. 유재석의 우당테나 출연은 유희열이 기획한 슈퍼세 가수 뭐하니 가요제다. 여기서 안테나 소속 아티스트들은 유재석의 히트곡을 편곡해 경연을 펼친다. 사실 안테나와 합작하며 우리에게도 그들에게도 득이 될 수 있는 게 뭘까 싶었다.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안테나를 호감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했다. 안테나 소속 아티스트들을 속속히 파헤쳤다. 그럼에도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종영과 보여주지 못한 부분에 아쉬움을 느끼는 김 피디? 혹시 우당테나에서 더 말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을까?
아티스트들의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 있어서 허들이 덜한 때묻지 않은 부분이 있다. 웃겨야겠다고 말씀드리니 웃기기 위해 노력하고 음악보다 좀 더 웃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다.